5월 중순 CTS 방송국의 기대해라는 프로그램에 초청받아서 서울에 다녀왔어요. 내가 방송에 나오다니 설레고 떨리던 그날의 모습을 담은 현장 스케치 한번 볼까요? 기대해란 프로그램은 기독교 대안학교가 해답이다 의 줄임말로 전국에 있는 기독교 대안학교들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 동일 프로이데에서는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 그리고 학생 대표로 10학년 형과 제가 같이 갔어요. 대구에서 서울로 가는 길 내내 미리 작성한 대본을 살피며 어떻게 하면 우리 학교의 좋은 점을 잘 전달할 수 있을지를 열심히 고민했어요. 방송국에 도착해서 촬영 준비를 하고 대기를 하고 있으니 피디님께서 오셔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마음껏 물어보라고 해주셨어요. 저는 용기를 내서 대본 내용에서 확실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 여쭤보았고 피디 선생님께서는 친절하게 모든 것을 답해주었어요.
본격적으로 촬영을 하기 전에 6학년 친구와 함께 조용히 기도를 드렸어요. 오늘 긴장하지 않고 웃음이 넘치는 촬영이 되게 해주세요. 현장에 계신 PD님들과 작가님들이 기도하는 저희를 보시고는 기특하다며 엄청 엄청 웃으셨어요. 옷을 정돈하고 마이크를 차고 드디어 촬영 시작! 많이 떨렸지만 우리 학교의 장점에 대해 맘껏 뽐낼 수 있었어요. 우리가 학교에서 훈련하고 있는 신앙생활, 배우고 있는 과목들, 친구들과 가족처럼 지내는 분위기에 대해 이야기를 했어요. 참된 그리스도인, 참된 애국자, 참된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를 얘기했어요. 6학년 친구는 심지어 예쁜 목소리로 찬양을 부르기도 했어요. 선배로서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다행히 준비한 내용을 빠짐없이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당황을 해도 포커페이스와 미소를 유지하기. 촬영은 생각보다 금방 끝났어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진행자이신 김지선님, 최선규님과 인사를 나누고 오늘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집에 가는 길에는 긴장이 풀려서 엄청 피곤했지만 아주 신기하고 재미난 경험이었어요. 이 방송을 보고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함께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오늘 일단은 처음에 갈 땐 떨렸지만 그때 잘 하고 나서 이제 오니까 긴장이 풀리니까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가고 싶어요. 안녕.
처음에 갈 때는 실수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많이 힘들고 떨리고 긴장도 되고 했는데 들어가기 전에 정말 하나님께 다 맡겨드립니다 하고 기도하고 하니까 진짜 할 때는 많이 떨리진 않고 좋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너무 기분이 좋고 편해요.